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제 이천이십 년 새해가 밝았죠. 이천이십 년에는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돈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소나타 찍으러 왔는데 소나타 친구분께서 이제 스팅어를 타셔서 온 김에 스팅어까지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즉석에서 하는 거라 좀 많이 긴장이 되네요. 제가 굉장히 타고 싶은 차량입니다. 현실적으로 드림 카라고 할 수 있는 차량이죠. 지칠십 스팅어 요 정도인데 이 차는 스팅어 중에서도 가장 좋은 스팅어 삼 점 삼 터보 차량입니다. 일단 스팅어는 굉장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이쁩니다. 옆으로 굉장히 길어 보이죠. 지칠십은 좀 쬐끄맣게 보이는 반면에 이 스팅어는 옆으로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. 사실 제가 이 로고를 처음 봤을 때 이 로고는 좀 아쉬웠습니다. 기아 로고보다 나은데 사실 제네시스의 마크는 이길 수 없는 것 같아요. 마크 하나는 제가 제네시스 지칠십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본네트의 요런 부분, 요런 게 이제 차가 좀 빨라 보이고 좀 좋아 보이고 그런 느낌을 주죠. 그리고 헤드램프 살펴보시면 헤드램프도 굉장히 날렵하게 잘 빠진 것 같아요. 지칠십 앞모습이 진짜 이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제가 스팅어보다는 앞모습은 지칠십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보세요, 이것도 진짜 이쁘죠. 진짜 이쁘고, 그리고 그릴도 약간 이 상어의 비늘 같은 느낌 맞죠? 굉장히 촘촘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검은색으로. 좀 고급 차들 보면은 약간 좀 빠른, 빠른 차들 보면 이 검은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굉장히 스포티합니다. 스포티해요. 네, 스팅어 옆으로 왔습니다. 스팅어 옆모습 여기 보시면 제네시스 지칠십은 여기 약간 부메랑처럼 달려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완전 그냥 공기가 안으로 들어가도록 설-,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스팅어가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좀 디자인적인 요소적으로 굉장히 스포티해 보이고 또 스포츠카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네요. 네, 휠 살펴볼게요. 휠도 살펴보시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의 휠입니다. 이렇게 쫙쫙 뻗어져 있는 디자인. 근데 여기 브레이크도 보시면 브렘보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데 이 브렘보 브레이크가 상당히 좋다고 하더라고요, 사람들이. 저는 이런 거 잘 몰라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 네, 스팅어의 뒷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팅어 하면 이제 뒷모습이죠. 빵댕이라 하죠. 예, 흔히 빵댕이라 하는데 스팅어 뒷모습은 제네시스 저리 가랍니다. 제네시스보다 이백 배 이쁩니다, 진짜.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요 소나타 전에 영상에서 뭐 보시는 이 소나타랑 비슷하게 쭉 이어진 디자인이죠. 쭉 이어진 디자인. 어떻게 보면 약간 그랜저 아이지 느낌도 나고 또 어떻게 보면 닷지 차저 같은 느낌도 나는데 이게 지금도 이쁘잖아요. 근데 밤에 보면 더 이쁩니다. 더 이쁘고 여기 보시면 요 스팅어, 영어로 스팅어 적혀 있는데 야, 이게 진짜 이쁘죠. 이쁘고 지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 살펴보시면 디퓨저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, 진짜 그냥 이쁘다는 말밖에 안 나오고요. 제가 항상 중시하는 게 뭐죠? 뭐죠? 요 팁 두 개 이렇게 양 사이드로 있는 거, 이거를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보시다시피 양 사이드로 두 개가 박혀 있죠. 뒷모습 진짜 너무 이쁜 것 같고, 스팅어 뒷모습은 솔직히 국산차 중에 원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네, 스팅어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동으로 열리죠. 자동으로. 어, 트렁크 공간을 살펴보기엔 보시다시피 옷이 굉장히 많죠. 하지만 뭐 육안상으로 확인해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넓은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트렁크 공간 넓이의 기준을 잘 모르죠. 하지만 뭐 이 정도면 사실 어디 진짜 많은 짐을 실을 거 아니면 이 정도면 굉장히 충분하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. 닫을 때도 자동으로 스무스하게 닫힙니다. 네, 스팅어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스팅어 실내 말이 많았죠. 뭐 벤츠를 따라했다고들 말씀을 하시는데 뭐 부정은 못하겠습니다. 이게 보시면 벤츠 C클래스랑 송풍구 쪽인 부분이 굉장히 비슷하죠. 비슷하긴 합니다. 그리고 요 floating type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, floating type 모니터 좀 작은 감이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Paddle shift 달려있고, 그리고 요도 paddle shift 달려있고요. 핸들도 D컷 핸들로 잘 빠져 있어요. 스포츠카 하면 이제 D컷 핸들이 빠질 수가 없는데, 야, 요 D컷 핸들 너무 이쁘고, 여기도 지티 적혀 있습니다. 저는 이 D컷 핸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진짜 딱 봐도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나죠. 그리고 핸들 요 잡았을 때 만족감이 장난이 없, 장난이 아닙니다. 장난이 아니고 그냥 딱 핸들만 봤을 때도 굉장히 잘 나갈, 잘 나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센터 fascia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, 기어봉도 상당히 고급지게 만들어 놨죠. 스포츠카가 이렇게 고급스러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고급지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시트도 보시면 약간 세미 버킷 시트를 하나요, 이걸? 약간 버킷 시트 느낌이 나죠. 계기판은 이렇게 되어 있고, 사실 계기판은 제가 이쁘다고는 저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. 좀 더 스포티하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너무 좀 무난하게 디자인을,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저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. 네, 스팅어 실내 뒷자리로 들어왔습니다. 뒷자리 이제 차주분께서 포지션 자체를 이제 차주분과 맞춰놨다 보니까 뒷자리가 좀 넓진 않고 좀 좁긴 좁습니다. 하지만 이거 앞으로 당기면 좀 뒷자리 좀 널널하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, 시트 색깔이 좀 이렇게 잘 보이나요? 시트 색깔이 좀 검은색은 아니고 좀 진한 갈색이거든요. 그쵸? 이쁜 것 같아요. 약간 이런 색깔이 좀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이쪽 부분은 뭐 그렇게 고급지진 않은데 이쪽 이렇게 디테일하게 해놓은 거는 좀 고급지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스팅어 뒷자리, 그리고 송풍구 보세요. 송풍구. 송풍구도 보면 약간 벤츠 같은 느낌이 나죠. 이 차는 그냥 좀 벤츠 같은 느낌이 많이 납니다. 진짜 잘 나갑니다. 잘 나가요.
<laughs> 와, 어. <laughs> 와, 미쳤어요. 그냥 미쳤습니다. 그냥.
이걸 원하던 거 아니었나?
와, 와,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안, 안 나옵니다. 스팅어. 네, 스팅어를 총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팅어는 진짜 명성 그대로 그냥 진짜 잘 나가고, 제가 삼 점 삼 터보를 처음 타보거든요, 스팅어. 근데 순간 이 가속도가 장난이 없습니다. 제로 빼기 사 점 칠 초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진짜 엄청난 것 같아요. 스팅어는 진짜 돈만 있으면 진짜 타고 싶은 차 중 하나입니다.